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제가 그 스미스 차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두 번째 하는데요. 두 번째 하니까 조금 더 긴장이 풀리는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스미스 차트를 바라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위쪽은 L 성분, 아래쪽은 C 성분. 이거를 항상 적고 시작하세요. 헷갈리면. 자, 스미스 차트를 바, 받으면, 자, 위에 L 성분, 리액턴스, 밑에 C 성분, capacitor. 자, 요렇게 생겼죠. 그림도 그리시던지 요렇게 생겼죠. 자, capacitor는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생겼죠. 그래서 어, 제가 좀 더 이제 계속 이 강의를 하다 보면은 이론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문제를 푸셔야 되니까 문제를 풀고 이해하는 방법이 있고 이해를 하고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일단은 문제를 먼저 풀게 하고 이해를 하는 방법으로 찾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자, 왼쪽이죠. 요렇게 리액턴스나 capacitor가 사는 직렬 동리입니다. 직렬. 직렬. 오른쪽은 리액턴스나 capacitor가 사는 병렬입니다. 병렬. 병렬. 자, 그러면 직렬, 병렬이 양쪽에 있는 거고요. 위쪽에 L이 살고 밑에가 C가, C가, C, C 성분이 살고, 자, 요렇게 시계 방향, 요렇게 반시계 방향, capacitor도 요렇게 해서 시계 방향, 요렇게 해서 반시계 방향, 시계, 여기 시계, 시계 방향, 아, 이게, 이게 반시계 방향이네요. 반시계. 이렇게 가는 게 시계니까 이게 이제 시계 방향이죠. 서로 이제 바라보니까 얘도 이제 반시계 방향. 이걸 기본적으로 외우시고, 그리고 제가 어, 어제 시간에, 아, 좀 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식을 외우라 그랬죠. 자, 공식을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자, 크게 L 성분이 있고 C 성분이 있습니다. 요 표에 대한 공식입니다. 직렬이 있고 병렬이 있어요. 자, 분모 표시하시고 모든 각속도는 분모에 살고 있습니다. 분모. 오메가가 분모에 살고 있고요. 그래서 오메가는 이 파이 F가 되는 거고요. 오메가 밑에 살고 있고, 자, L 성분에 대해서 제트 제로, 임피던스 값 제트 제로는 위에 살고 있고요. capacitor에 대해서는 제트 제로가 아래 살고 있습니다. 아래. 아래 살고 있고, 자, 이제 이동값을 찾아야 되는 거죠. L 성분에 대해서 이동값은 X가 위에입니다. 자, L 성분 위에니까, 직렬이 위에니까 병렬은 반대로 아래로. 그래서 여기 L 대신에 어드미턴스 값이기 때문에 병렬이기 때문에 우리가 B라고 적어주고요. 자, capacitor는 또 직렬과 반대이기 때문에 X가 위에 있으니까 얘는 X가 밑에 있습니다.
얘가 밑에 있으니까 capacitor, capacitor의 직렬과 병렬이 반대니까 또 위로 가는 거죠. 근데 얘는 B라고 적어주라 했죠, 아까. 병렬의 어드미턴스니까. 그래서 X라고 하고 나중에 B라고 해도 외우, 외우기는 쉬울 겁니다. 그래서 직렬의 capacitor 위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로 적어주시고. 그래서 이걸 외우가 헷갈리면은 요거만 외우세요. 요거만. 직렬의 capacitor가 아, 다 분모에 있구나 라고 하면은 중간에 헷갈려도 한번 이게 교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식을 외우고 가셔야 돼요. 근데 외우기가 쉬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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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가 모든 오메가는 분모에 있고요. 자, 임피던스 성분 제트 제로는 L은 위에 있고, 자, capacitor는 다 아래에 있고, 요거만 외우면 다 외운 거죠. 그 다음에 X값, 여기서 얘기한 X값이 이동값입니다. 자, 직렬은 기준으로 위에 있으니까 병렬은 아래에 있고, 자, 직렬의 capacitor가 여기 위에 있으니까 얘는 반대로 아래에 있고, 얘가 아래에 있으니까 capacitor의 병렬은 또 위가 되는 거죠. 그럼 이 공식을 다 외웠다고 보고 문제를 하나 풀어보죠. 제가 먼저 시간에 어, 요런 문제를 풀었는데, 요런 문제는 이제 capacitor가 두 개 있는 문제였죠. 자, capacitor는 어떤 성분이 있다고 했죠? 제가 무조건 아래로 간다. 아래로. 아래로 가는 성분이 있다고 했고, 자, 여기 보면은 리액턴스는 어떤 성분이 있다고 했죠? 반대로 무조건 위로 간다는 거죠. 위로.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에서는 capacitor가 두 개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아래 아래로 가는 거였고요. 자, 이렇게 L값, 리액턴스가 가는 거는 무조건 위로 위로 가는 성분으로 이제 답을 찾으려고 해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위로 가서 만날 수 있는지를 찾는 게 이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문제에 주파수가 오백 메가헤르츠고, 주파수가 오백 메가헤르츠고, 자, 제트 제로가 오십오 옴이고, 여기 제트엘, 제트엘 load가 이십오 마이너스 제이에 오십일 경우에 엘원과 엘투의 값을 구하고 반사계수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 일단 normalize 해야죠. Normalize에서 제트 제로분의 제트 제로 하면은 자, 오십분의 오십이 돼서 일, 요게 이제 오 점이 되는 겁니다. 오 점. 그 다음에 제트 제로분의 제트엘 load 값을 하면 오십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제이의 오십이 돼서 계산하면 영 점 오 마이너스 제이의 일 점 영이 되는 거죠. 자, 이 값이 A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O점과 A점을 스미스 차트를 보고 찾으셔야 돼요. 그런데 일단은 스미스 차트를 처음 찾을 때는 무조건 빨간색을 기준으로 찾는 거고요. 일단 빨강을 기준으로 해서 O점과 A점을 찾고요. 두 번째, 자, 엘원과 엘투의 값을 찾는 건데요. 엘원은 자, 병렬이잖아요. 병렬이면 앞에 시간에 뭐라 했죠, 제가? 병렬.
병렬이면은 자, 빨간색이 아니고 녹색, 녹색입니다. 녹색에서 어드미턴스, 어드, 어드미턴스. 자, 병렬이면 어드미턴스. 자, 엘투는 직렬이죠. 직렬이죠. 직렬은 임피던스. 직렬은 임피던스. 그래서 어드미턴스라고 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녹색, 녹색 차트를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 임피던스는 빨강색, 임피던스는 빨강색, 어드미턴스는 이 용지에 따라서 녹색이나 이제 파란색이 있다 해서 녹색을 찾아 움직인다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 요걸 기본으로 알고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엘원 값을 먼저 구해보죠. 엘원은 자, 어드미턴스 차트를 따라, 어드미턴스, 어드미턴스 차트를 따라 어디에서 어디까지 시계 방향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한다. 그래서 요 얼마만큼 이동하는 값을 찾는 게 저희 목적이잖아요. 그 값을 찾아서 계산하기 위해서. 자, 엘투는, 엘투는 직렬이죠. 그러니까 임피던스죠. 임피던스 차트. 자, 임피던스는 빨강이라고 했죠. 헷갈리면 적으세요. 어드미턴스는 여기 녹색이죠. 녹색이라 적으시고, 어디에서 어디까지 얼마만큼 시계든 반시계 방향이든 이동한다라는 걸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오 점과 영 점 오 마이너스 일 점 영을 찾아볼까요? 오 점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정 가운데 있는 게 일 점 영, 요 일 점 영이 오 점이 되는 거죠. 자, 영 점 오는 빨간색의 영 점 오를 찾아야 되는 거고, 그 밑에 마이너스의 일 점 영이니까 어, 빨간색의 일 점 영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자, 아래 동네죠. 아래 동네. 여기 제이의 마이너스 일 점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 점 영부터 찾아보면은 자, 여기 요 밑에를 봐야겠죠. 위에는 플러스, 임피던스 플러스고 밑에는 임피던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아래쪽을 잘라서 일 점 영을 찾으면은 여기에 일 점 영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점 영에 대한 일 점 영의 차트를 보고, 자, 여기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영 점 오를 찾아볼까요? 영 점 오를 찾으면은 자, 여기 일 점 영 기준으로 영 점 구, 영 점 팔, 영 점 칠, 영 점 육, 영 점 오가 있죠. 자, 영 점 오랑 일 점 영이랑 만나는 점을 찾은, 찾은 점이 A점이니까, 자, 일단 영 점 오를 쭉 선을 따라 쭉 가시고요. 이렇게 쭉 가시고 요 점이 있고, 자, 일 점 영으로 해서 쭉 내려오는 점, 일 점 영으로 해서 쭉 내려오는 점, 요 점을 찾죠. 요 점을 찾으면은 아까 영 점 오랑 일 점 영이 만나는 점이 있죠. 이게 A점이 되는 겁니다. 요 점이 A점.
요 점이 A점. 자, 일단 A점이 일 점 영, 여기 오 점, 오 점까지 어떻게 가냐라는 게 이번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그 첫 시간에부터 계속 얘기하는 게 여기 보면은 L 성분, L 성분 어, 뭐라 그랬죠? 올라간다 그랬죠. 올라간다. 자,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일 점 영으로 올라가냐가 관, 관점인 거죠. 자, 엘 원을 먼저 하기 전에 엘 투를 생각하죠. 엘 투는 직렬이니까 임피던스 찬스, 그러니까 빨간색이죠. 크게 일 점 영으로 가는 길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녹색을 따라서 일 점 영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 빨간색을 찾아서 일 점 영으로 가는 방법이 있죠. 아, 그러면은 얘는 올라가려고 하니까, 자, 빨간색 임피던스니까 빨강이잖아요. 이게 어드미턴스니까 엘 투가 최종적으로 들어가는 게 임피던스 차트 기준이니까 빨간색 기준으로 해서, 아, 이거는 빨간색으로 올라가야겠구나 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 빨간색으로 올라가는 요 선에 하나 걸리게 될 겁니다. 요 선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엘 원이. 그래서 엘 원이 일로 이동했다가 들어가면 이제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점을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오 점, 여기 A점에서 요 노란색으로 요, 요 보시는 것처럼 요만큼 이동을 해서, 요만큼 이동을 해서 다시 노란색 차트를 따라서 요만큼 이동을 하면은 둘 다 올라가서 오 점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시작. 자, 그래서 A점을 찾았는데 여기서 제가 금방 그은 A점은 자, 빨간 선으로 움직였잖아요. 빨간 선은 어드미턴스 차트이기 때문에 요렇게 움직이면은 이제 틀리는 거죠. 자, 뭐라고 했죠? 엘 원은 어드미턴스 차트를 차-, 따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 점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게 틀리는 거죠. 자, 왜냐면 L은 어드미턴스 차트잖아요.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거는 A점에서 요 노란색으로 가서 움직인 거 어떤 선이죠? 이게 빨간 선을 따라갔잖아요. 이게 임피던스 차트. 요렇게 풀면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녹색 선을 찾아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엘 원은 어드미턴스 차트, 야, 어드미턴스 녹색이랬죠. 요, 요 점에서 요 A점에서 녹색 선을 찾아서 여기 요 위에 요 빨간 선이 아닌 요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요렇게 녹색 점. 요게 어드미턴스 차트잖아요. 그래서 요, 요 녹색 선을 찾아서 요렇게 움직여서 밑으로 요렇게 들어와야지 정확한 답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어드미턴스 차트에 대한 값을 읽어볼까요? 자, 보시면은 A점에 대한 값이 A점에 대한 어드미턴스 값이기 때문에 녹색을 읽어야 돼요. 녹색을 읽으면은 영 점 팔입니다. 영 점 팔에서, 자, 영 점 팔에서 요, 요만큼 움직이니까 요, 요만큼 움직이는 값을 녹색선을 따라서 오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오까지 일단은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하지 마시고, 아, 예, 위에가, 위에가 마이너스고 밑에가 플러스죠. 여기 보면 어드미턴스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됐어. 임피던스가 위에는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죠. 이런 값은 나중에 본 문제 되는데, 일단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영 점 팔에서 영, 영 점 팔에서 영 점 오만큼 영 점 삼만큼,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영 점 삼만큼 이동하면 되는 거죠. 앞에다가 J값, J값을, J값을 이렇게 적어주면은 크게 문제는 없는데, 우리가 원하는 값은 요 영, 마이너스 영 점 삼이 아닌 절대값 영 점 삼을 찾기 위한 값이고, 자, 임피던스 찾잖아요. 다음엔요. 자, 영 점 오에서 왔으면 나머지는 임피던스는 무조건 영으로 가야 돼요. 근데 요 스타트, 요 스타트 포인트가 몇인지를 알아야겠죠. 자, 이걸 위해서 일 점 영, 영 점 팔, 영 점 육 보니까 한 칸에, 한 칸에 그 영 점 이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는 일 점 이인지를 알 수 있죠. 일 점 이. 그래서 요 밑에가 어드미턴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점 이에서 종점 영까지 해서, 어, 마이너스 제이에 일 점 이까지 총 절대값으로 하면 일 점 이만큼, 일 점 이만큼 이동하는 겁니다. 예. 아, 플러스가 되네요. 마이너스 일 점 이에서 영까지니까 일 점 이만큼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엘원은 아까 찾은 그 공식값 제가 설명해 드린 거 있죠. 엘원은 자, 병렬이죠. 병렬이니까 엘원은 오메가 B분의 제트 제로 적어주고, 엘투는 직렬이죠. 오메가 제트 제로의 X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메가는 이파이 F잖아요. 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F 곱하기 B, 이동한 값 영 점 삼이 되는 거죠. 영 점 삼분의 오십 넣어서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주파수 오백 메가헤르츠 오백 곱하기 십의 육승 곱하기 영 점 삼분의 오십을 계산해주고, 엘투 값은 이 곱하기 삼 점 일사 이파이 F 주파수 오백 메가니까 오백 곱하기 십의 육승분의 제트 제로 오십 곱하기 이동한 값 일 점 이를 계산해주면 되죠. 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계산기를 켜고, 자, 분자 분모 모드를 들어가서, 자, 엘원 값은 오십, 분자 값은 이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오백 곱하기 십의 육승에 곱하기 영 점 삼을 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계산해 주면은 오 점 삼공 곱하기 십의 칠승 정도가 나오네요. 그러면은, 어, 얘를 그 단위를 맞추기 위해서 계산해 주면은 오십삼 점 오십삼, 예, 오십삼 나노 헨리가 되겠네요. 나노 헨리. 오십삼 나노 헨리 정도 나오겠네요. 오십삼 점 영칠공이니까. 예, 그 다음에 엘투 값은, 자, 분자 분모 값을 해주고 오십 곱하기 일 점 이의 분모는 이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오백 곱하기 십의 육승을 여기 해주면 일 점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이니까 단위 맞추기 위해서 예, 십구 점 일 예, 나노 헨리가 되겠네요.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엘원, 엘투 값을 구하고, 자, 반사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앞서 하신, 앞서 한 거랑 거와 똑같이, 자, O점과 A점을 기준해서 선을 그어주면, 자, A점은 여기 보시면은 만나는 게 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에이, 오피니까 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사 점, 아, 사 점 이가 더 되네요. A점, 오 점, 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사 점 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총 칠 점 오 센티미터니까 사 점 칠 나누기 칠 점 오 하면은 예, 약 영 점 육삼 정도가 반사계수가 나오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